안녕하세요. 저는 서른다섯 살 김정리라고 합니다. 어, 예전에 수술을, 코 수술을 했었는데 수술하고 나서 코가 나, 자꾸 밑으로 처지기도 하고 촬영이나 이런 걸 많이 하는데 코 때문에 얼굴 촬영은 좀, 음, 많이 피하게 돼가지고 그런 것 때문에 다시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도 수술을 하려다 보니까 병원을 많이 알아보고 있었는데 지인들이 여기서 수술을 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그 친구들이 되게 수술이 잘 됐다고 어, 평가도 해주고 어, 괜찮다고 평가도 해서 크게 고민 없이 선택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코 끝이 많이 처져 있기 때문에 그게 좀 더 괜찮아졌으면 좋겠고, 콧대랑 이런 게 지금 휘어 있는 상태라서 그런 게 다시 이렇게 정확하게 됐으면 좋겠어요. 뭐 특별하게 그런 건 없는데 이제 제가 생각하는 코의 모양과 어, 선생님께서 어, 상담해 주실 때 애프터에 그거를 자세하게 좀 설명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 수술은 지금 한 이 주 뒤에 진행할 건데 그 전에 피알피 주사를 먼저 맞아서 코의 피부를 좀 더 늘려놓고 그 다음에 재수술하기로 했습니다. 어, 여기 병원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어, 이제 뭐 대표 원장님이나 이런 분들이 되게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어떤 방향으로 수술이 진행되는지 좀 한 번에 이해돼서 좀 좋았던 것 같고, 수술에 대한 고민은 음, 별로 안 하게 될 것 같아요. 제가 어차피 촬영 같은 걸 많이 하다 보니까 그거 그 이제 자연스러워질 때쯤에 다시 어느 정도 몸을 만들어서 예쁜 촬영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코 수술을 하게 돼서 되게 지금 기대되는 상태인데 수술 후에 어, 더 멋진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수술하기 전에 코는 지금이랑 많이 달랐어요, 그러면?
막 엄청 크게는 아니고 그냥 콧대가 조금 생긴 느낌?
네. 음. 지금 보면 그 실리콘이 엄청 큰 게 들어가 있거든요.
네.
여기는 한 사 밀리미터 좀 넘어 보이고요. 이거는 이제 우리 실리콘 타입 중에서 어, 위에 부분보다 보통 대부분 밑에가 가늘거든요. 헤드가 원래 두껍고 이제 밑에 있는 테일이 약간 가늘어야 되는데 이거는 완전 반대되는 타입인데 아마 수술 처음에 하실 때 여기를 좀 강조하고 싶으셨던 것 같고 비중격 어, 수술을 아마 하셨겠지만 여기 있는 비주 부분이 수술이 조금 약하게 되지 않았나.
음.
원래 그러면 여기가 코끝이 지금 무너지는 거를 비주가 잡아줘야 되는데 어, 쉽게 말해서 기둥이 지금 무너진 상황이에요. 이거는 코는 여기 절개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렇게 하고 실리콘 빼고 안에 씻어내고 어, 휘어진 거 이제 원인 찾아서 조금 뼈 약간 교정하고요.
네.
비중격 연골이 남아있는 거 있을 거거든요. 그거 최대한 채취할 수 있을 만큼 채취하고 어, 그리고 아까 말했던 기증늑이나 말을 사용해서 어, 비주를 좀 잡아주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진행 한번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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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수술 후에는 지금은 굉장히 편하고 힘든 게 하나도 없었어서 완전 재수술하는 거 저는 추천합니다.